기, 아, 이게 김해읍성 북문이네요. 북문.
북문. 네.
문이, 문이 여러 개 있는가 봐.
어, 그렇죠. 이게 읍성이, 그러니까 요 안쪽이 읍성이었던 그거라는 거죠.
아, 김해읍성.
네, 그리고 예, 여기가 북쪽 문이고.
아, 이게 복원했대요. 복원.
어, 아,
이게 원래 있던 게 아니고 김해읍성을
삼십사억, 삼십오억.
아, 삼십오억. 와, 이거 하나 하는데 삼십오억이 들었다고요?
네.
아, 엄청나게. 그런데 이 김해읍성이 뭐 하는 곳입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읍성이라는 게 그러니까 옛날에 김해가 여기였다. 김해 경계라는 거죠. 성, 성문.
그러니까 이 성이 함락되면은 김해를 먹은 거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죠. 안에 막 그 요즘으로 치면 뭐 시청 같은 거, 그, 그 뭐, 그걸 뭐라, 뭐라 하지? 원님 계시는데, 어.
아, 원님. <laughs> 원님 되게 오랜만에 듣네요.
그 뭐라고 하죠?
곤장, 곤장 치던 곳.
네. 관사 이런 게 있던 어쨌든 네, 그런 거죠.
사또 계시던 곳 아닙니까?
네. 사또가 원님이죠.
사또. 사또와 이방 이런 애들.
네.
여기 보면은 나오네요. 세종 십육 년 석성으로 축조됐으며 어저저저거 저저거 저저거.
네. 이 안에 들어가면 이제 김해 시내다. 그런 거죠.
아, 여기가 우물이 상당히 해자랍니다.
네. 아, 우물이 해자다.
아, 우물이 해자다.
네.
아, 우물이 해자다.
네.
아,
우물에 물이 좀 맑고 뭐 많, 많, 많았었나요?
물이 가격 대비 <laughs> 엄청나게 해자다.
네. 아, 가격은 싼데 거의 공짜잖아요.
<laughs> 근데 가격은 싼데 물이, 네, 아, 물이 해자다. 이런 것이 김해읍성입니다. 여기서는 또 이제 어떤 시민들을 만날지. 요게, 여기는 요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그 종로, 종로길이라고, 서울의 종로하고 같은 이름으로 종로길이라고 해서 그 외국인들이 이제 김해는 이주민들이 많은데, 이주민들이 이제 그 현지 식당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는 길이 쫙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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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심지어 예전에 제가 뭐 찾는다고 이렇게 베트남 음식 하나 만들 일이 있어가지고 식재료 찾는다고 막 외국인 분들이 막 하는 상점에 들어갔더니 심지어 한국말을 못하는 분들이, 네, 한국말을 못하는 분들이 이렇게 가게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음. 아, 음,
그래서 뭐 물어보니까 아, 한국말 할 줄 모른다고 한국말 할 수 있는 사람 불러줄게, 잠깐만 있어봐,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는 약간 김해 이태원이라고 할 수 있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이태원. 네.
네, 종로길로 Let's go.
이태원 프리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늘 또 이주민분들을 좀 만나는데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카메라 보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렘 타파입니다. 저는 네팔 사람입니다.
네팔에서 오신
네팔에서 오신 프레임
예, 타파.
타파.
타빠.
저희가 타파씨라고 부르면 되겠죠?
아, 프렘.
프레임 씨,
프레임.
예, 이름
프레임 씨.
아,
프렘이요.
아, 아, 오케이.
아, 네.
프레임 씨. 어, 네팔에서 오신 프레임 씨.
프레임 씨, 네.
네, 이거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여기는 씨엔씨요.
씨엔씨.
씨엔씨.
야,
어.
어, 그 씨엔씨가 그거 뭐라, 뭐라고 했- 하셨죠?
지금
그,
그,
기계, 기계 가공하는,
네.
예, 예, 예.
음, 어디, 어디에서 일하세요? 김해 어디에서?
여기 삼동면, 상동이요.
아, 상동면.
네.
예, 예.
아, 상동면에 있는 씨엔씨 회사를 다니시는 네.
예, 예.
프레임 씨.
네.
예.
아, 좋습니다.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육 개월 됐습니다.
육 개월.
아, 얼마 안 됐네요.
어.
야, <laughs> 육 개월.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한국말 잘하시네요.
조금. <laughs>
아, 원래 좀 하시, 하실 줄 아시다, 아시고 오신 거예요?
원래 일, 오 년, 삼 년,
삼 년 정도 더 원래 있었다가, 네.
예, 예. 또 다시 갔어요.
아, 다시, 다시 오고, 네.
어,
음, 삼 년을 계시다가
네, 다시
예,
네팔 갔다가
갔다가,
또,
다시 오신 지 육 개월 됐다.
다시 오고, 육 개월.
예,
아, 그럼 그전에도 한국말을 이렇게 하셨네요. 조금씩.
조금씩, 예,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팔의 가족들이랑은 자주 연락해요?
예, 연락해요. 계속 연락해요.
어, 어떻게, 이거, 이거, 뭐, 화상통화 아니면 뭘로?
아, 예, 예. 전화하고, 예, 아,
전화? 전화로. 아, 그 네팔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세요? 와이프? 아니면,
와이프, 아들하고 와이프하고 아빠, 엄마 다 있습니다.
음, 음, 아, 다 같이 사실 혼자 이렇게 한국에 와 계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어. 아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잖아요.
예. 네, 네.
우리 네팔의 식구들은 코로나 이렇게 괜찮아요?
지금은 조금씩 올라갔어요. 네팔도 코로나 많이.
음, 많이.
예, 예.
어, 네, 네팔도 이렇게 가면은 한국, 한국하고 네, 네팔이 더 많아요? 코로나 환자가?
아, 지금은 네팔, 여기보다 네팔 좀 작아요.
아, 작아요. 어, 네팔이 더 안전하네.
예, 예,
예. 그럼 한국에 와 있다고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하겠어요.
예, 예, 조심해야 돼요.
어, 회사에는 코로나 걸린 사람 없고요.
<laughs> 아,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다행히.
예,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회사에 일이 없어가지고 회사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이렇게 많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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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 프레임 씨는 코로나 때문에 회사 나오지 마 이런 거 없었어요?
아, 일도 조금해요. 많이 없어요. <laughs>
아,
아, 일이 많이.
아, 예, 예.
일이 많이 줄었다. 네.
밖에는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기숙사에 살아요?
예, 지금 기숙사.
기숙사도 상동에 있어요?
네, 러시아 위에 기숙사였어요.
어. 아, 그럼 상동에서 오늘 쉬는 날이라서 여기 쉼터에 놀러 오신 거죠?
아, 여기 친구들을 만나고,
아, 친구들 만나러.
아, 친구들 만나러.
예.
어, 상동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버스가 있어요?
아, 버스 타고, <laughs> 예.
있어요? 어, 그렇구나. 상동은 나도 버스 타고 가본 적이 잘 없어가지고. 이번에 육 개월 말고 예전에 한국에 왔을 때도 김해에 있었어요?
아, 여기 오기 전에 저는 네오조선,
거제도.
어, 거제도.
예, 거제도.
어, 그럼 이제 김해에 사는 거는 이제 육 개월이 처음이네요?
아니, 육 개월 아니요. 여기 사 개월 정도 있습니다.
아, 사 개월 동안 여기 김해에 산 거고, 그전에는 조선소에 있었고.
예, 예. 예, 예. 예, 예.
김해, 김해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아요. <laughs>
거제, 거제도 김해시.
예.
어, 어디가 좋아요?
대우조선보다 <laughs> 여기 좋아요.
어디가 좋아요?
예, 예.
어, 왜요?
아니, 여기, 음, 친구들이 또 만나요.
아, 확실히 김해 이태원이다 보니까 이제 <laughs> 같은 나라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친구들이 있고 해서 좋으시구나, 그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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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한국에서는 넘버원 도시가 김해네요. 우리 브레임 씨한테는.
아, 예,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가 오늘 브레임 씨한테 퀴즈를 낼 건데, You quiz?
예. 오케이.
오케이. 주관식하고 객관식이란 말 알아요? 아, 주관식, 객관식을 아시나?
한빙.
One pick, one pick으로.
예.
오케이. 객, 객관식으로 그럼 두 문제.
오케이. 네.
자, 잘 듣고 대답하세요.
혹시 뭐 김해 이 역사 같은 거 혹시 뭐 들어보셨다거나 뭐 가야왕국 이런 거 좀 들어보셨다거나 그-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기, 김해에서 놀러 다녀 본 적 있어요? 여기 말고 쉬는 날 김해에 돌아다녀 본 데 있어요?
예. 아니, 없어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냥 회사하고 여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어, 한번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네. 그래도 일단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김해 이제 원도심 도시재생 사업을 지금 진행하는 중인데 그거에 관련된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원도심 도시재생 재생 사업 중 글로벌 하모니 페스티벌은 원도심 내 거점별 지역 문화 축제를 개최하는 사업인데요. 네. 아, 이게 근데 다른 문제도 다 이래요. <laughs>
어, 몰라서.
괜찮아, 괜찮아. 틀려도 선물이 있으니까.
네.
어.
자, 글로벌 하모니 페스티벌로 개최되는 축제가 아닌 것은 일 번 가야문화축제, 이 번 호계문화제, 삼 번 여의사랑문화제, 사 번 남산마을 문화축제, 오 번 아시아문화축제. 일단 좀 어렵죠?
아,
자, one pick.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자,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어, 이 문제는 문제 답에 들어가는 단어를 제가 아까 전에 물어본 질문 중에 그 단어가 있어요.
<laughs> 전혀 모르시잖아요.
전혀 모르시네.
<laughs> 어.
<laughs> 잠깐만.
예, 예,
이거는 찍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네, 일단 아까 삼 번 말씀하셨죠?
한, 보기를 세 개로 줄여주세요.
삼 번은 일단 아니고,
예, 예, 삼 번.
음.
네, 네.
삼 번 아니고,
어, 가면, 음.
그 다음에 오 번도 아니고요. 일 번, 이 번, 사 번 중에서 가야문화축제, 호계문화제, 남산마을 문화축제.
세 개 중에 한 개, one pick. One, two, four.
이, 삼, 일, 이, 사.
네.
어, one pick.
음, 일,
원.
One.
예,
원 확실합니까?
Number one.
넘버 원.
원이 뭐였죠?
아.
예.
원이 뭐였죠?
아,
가야,
가야문화축제.
예, 예.
가야문화축제. 응.
가야문화축제 정답입니다.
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춰서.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번, 더, 하나 더 맞춰야 돼요.
네.
하나 더.
네, 좀 힘들겠지만 이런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오죠.
아.
저도 쉬운 거 내드리고 싶은데 문제 지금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
어, 어. 네. 아, 이 출제다 진짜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어떻게 해야 될까? 멱살 잡을까요?
아. <laughs>
<laughs> 다음 문제. 가야 테마파크 혹시 들어보셨어요? 가야 테마파크 있는데 가야 테마파크에 있는 수로왕과 허왕후의 영험한 전기, 영험한 이 말이 <laughs> 영험한 전기를 받아 태극전을 수호하고 있는 이 거북이는 만지면 무병장수하고 좋은 기분을, 기운을 받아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거북, 거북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거북이의 이름. 그 가야 테마파크에 있는 거북이 상 같은 그런 거요. 뭐 석상 같은 거.
거북, 거북스 name.
네. 자, 일 번 닌자 거북이, 이 번 소원 거북이, 삼 번 황금 거북이, 사 번 가수 거, 거북이, 그, 그 거북이
예.
<laughs> 가수 거북이.
맞는 거 망한 것 같은데.
자, one pick.
에, 사 번.
사 번 가수 거북이.
<laughs> 가수 거북이.
아, 근데 이거는 약간 그 뭐냐, 가수 거북이는 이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아니요. <laughs>
네.
아,
어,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네.
네.
예, 예,
네.
자, one, two, three 중에.
네. 일 번 닌자 거북이, 이 번 소원 거북이, 삼 번 황금 거북이.
일 번.
일 번 닌자 거북이.
일 번.
예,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를 만져서 소원을 빌면 음.
예, 닌자.
소원이 이루어진다고요.
음. 일 번.
일 번 닌자 거북이.
일 번, 닌자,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 닌자는 아세요? 네.
예.
닌자 그 표창 던지고 막.
자, 일 번 닌자 거북이.
예.
이제 정답은 이 번 소원 거북이입니다.
아.
아, 이 번이요?
아, 이 번 소원 거북이.
네. 아,
음. 그래도 괜찮아요. 틀려도 선물 주니까.
틀려도 선물이 있습니다.
아, 틀려도 선물 주니까 한글 읽을 줄 알아요?
네.
아, 일단, 일단 스캔.
이 시간이요.
어플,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하면은 요리로 다음 주에 상품권 날라갈 거예요.
아, 여기요. 네.
그다음에 그거 들고 가게 가가지고 삑 해가 쓰면 돼요. 밥 사 먹으면 돼요.
아, 예, 예, 예.
오케이?
네.
응, 오케이.
네, 바이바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